네, 세계 대결 이용진 대 이상준. 본격적인 토론에 앞서 오늘은 특별히 주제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공개해 주세요. 만약 상대방의 속마음을 알 수 있는 궁예 관심법 능력이 생긴다면 안 갖는다 이용진 대 갖는다 이상준 중 둘 중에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먼저 안 갖는다 이용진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모여서 이렇게 자축하면서 다음은 갖는다 이상준 씨 나와주세요.
아.
<laughs>
이상준! 이상준!
대한민국에서
이상준!
예.
유일한 내 편 두 명.
아. <laughs> 아, 아니 근데 오늘은 궁예 분장까지 하셨네요.
고맙다. 예. 아, 아.
뭐요?
아 계속 지고 있어가지고 이겨보기 위해서 이렇게
예. 네.
네.
분장까지 했습니다. 좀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 고맙겠습니다.
어, 알겠어요.
예.
힘을 많이 주고 나오셨어요.
예, 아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궁예처럼 이제 관심법, 속마음을 보는 능력이 생긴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이거 속마음 다 보이네 이 사람들. 와, 이거 카메라 감독님들 오늘 다 기분 좋네. 어, 기분 좋아.
오.
아, 잠깐만. 왜 나 원샷 잡는 카메라 감독님만 기분이 안 좋아? <laughs> 다 보여요. 자, 여기 있는 사람들 좀 한번 볼까?
어.
야, 뭐야? 야, 허영지 뭐야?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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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뭐 그런 생각을 하냐 지금? 안 돼, 안 돼.
어, 뭐야?
어, 진짜?
아, 잠깐만요.
야,
아, 속마음이 뭔데요?
나 못생겼대.
<laughs>
야, 다 보여 너. 어? 여러분들 속마음을 가질 수 있는 능력 너무 좋은 점이 많아요.
아이고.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사기를 안 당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사람이 나에게 접근할 때 어떤 마음으로 접근하는지
아,
그럴 수 있죠.
딱 알 수 있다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네.
가짜 사랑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아.
내 돈을 보고 좋아했으면서 사랑하는 척하는 거, 가짜 사랑을 방지할 수 있는 거지.
어, 그럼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들, 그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오. <laughs>
어, 이렇게 어, 이게 정지된
뭔 얘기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상태가 분장을 하니까 더 재밌는데요?
아, 그러니까.
<laughs> 어, 이거.
야, 나랑 사랑한 사람은 다 찐사랑이야.
뭐 찐사랑이야.
어, 그래요?
야, 내 얼굴 보고 만나는데 다 찐사랑이지. 내 마음을 보고 만나는 거지.
아예 얼마 없는 부와 명예 때문이겠죠.
아, 왜 이렇게 당황해?
아, 찐사, 아씨, 찐사랑이라고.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속마음을 들으면은 좋은 얘기가 안 나올 것 같은데요?
네.
그게 뭐,
만약에 보세요.
음, 네.
상준이 형 팬이 이상준 씨한테 사진을 한번 찍자 그래요.
네.
어, 오빠 사진 좀 찍어.
어, 있죠.
찍고 나가지고 속으로는 어, 왜 이렇게 못생겼어?
네. 어, 아.
머리는 왜 이렇게 커?
속으로, 속마음으로.
이런 얘기를 만약에 형이 듣는다고 생각하면 기분 안 나쁘겠다고요?
그 지금도 하는데 애들이?
<laughs> 그럼 만약에
아, 대놓고 하는데?
네.
여자친구가 상준이 형이랑 키스를 했어요.
예, 예.
키스를 하는데 키스하고 나가지고 어? 뭐야 이 악취는?
어, 야, 이거 상처다.
어, 다음부터 키스 못하겠다 그러면서 어, 또 저 입술 위에는 초코칩은 뭐야? <laughs> 이런 얘기를 들으면
그것도 들어봤어요.
<laughs> 아, 그것도
아, 그래요?
예.
들어봤어요?
아, 대놓고 다 하던데요. 예. 아, 들어봤던 얘기들입니다.
어.
예.
좋은 얘기 안 나올 거
아, 속마음이 아니고.
예.
아니에요?
예.
예? 이런 말이 있어요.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맞습니다. 그런 말 있죠.
그죠? 그러면 나 오늘 허영지 씨한테 한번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예. 어.
제가
네.
음, 속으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어?
제 이 속마음을 알고 싶으세요? 네. 알고 싶다고요?
어.
오케이, 그럼 한번 제 속마음 한번 들어보시죠.
네.
야, 허영재 앉아서 거저돈 버네. <laughs> 이거 봐요. 이 속마음을 굳이 들을 필요가 있겠냐고요.
아, 기분이 어떠세요?
그지? 내 속마음을 들키면 기분이 더러운 거예요, 상대방이.
아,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지금.
그럼 내가 영일이 형 잠시만요.
예.
영일이 형한테도 한마디 했습니다. 제 속마음 듣고 싶으세요? 네, 궁금해. 아, 진짜요? 대본상 아니오라고 돼 있는데 예라고요? 대본을 못 봤어요. 아, 그래요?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어.
자, 영일이 형. 이걸 얘기를 안 해줬네요.
아, 잠깐만요. 이거 토론 대본이었습니까?
아니,
에이,
아, 나 씨,
아니요,
아이, 왜 그래?
생, 나 생라이브로 하는데 지금 뭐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왜 그래?
대본이야?
들어가 있어.
아니요,
야, 야, 내가, 야, 이거 짜고 치는 거야?
들어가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아헤이.
이거 그러면은 마지막에 번호 누르는 것도 다 짜는 거네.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야. 두 가지 상황을 제가 생각을 하는데 영지 씨가 예라고 했으니까 아니요라는 대답이 나오면 어땠을까?
예. 그렇죠. 이 경우의 수가 다양하면 좋으니까.
아유, 알겠습니다.
네네네.
아, 군겁이 약간만 좀.
네.
이거 선, 썬루프 닫아도 돼요?
어, 예, 예, 다 드세요. <laughs> 자, 영일이 형 제 속마음이 궁금하세요?
어.
듣고 싶으세요? 아니요. 그죠? 이거 봐요. 아니요라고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저 속마음으로 솔직히 아니 얼마나 출연료 그냥 거저 받아가기 미안하면 저렇게 개그맨처럼 분장을 할까?
네.
이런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오. 지금 속마음 다 얘기한 거잖아요.
예?
<laughs> 지금 속마음이요.
그러니까 좋은 게 아니라니까 속마음을.
아.
저 그리고 앞에 징맨 미키 광수 있거든요. 미키 광수 지금 표정 안 좋죠?
네네네네.
속마음 한번 들어볼게요.
하, 징 다섯 번만 더 치면 집에 간다.
이거 봐요. <laughs> 녹화 중에 지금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니까?
야.
깡패 연기만 할 줄 알지? 징 치고 빨리 집에 갈 생각하고, 어? 저기 꿀 빠는 사람 세 명 왜 같이 앉아놨어?
아. 그러니까 이게 이 굳이 알 필요가 없네, 이 속마음은.
그리고 저희가 몇 주부터 계속 진호 씨가 이상준 씨를 진짜 막 죽일 듯이 쳐다보잖아요.
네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이진호 씨의 속마음 감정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봐, 이거 봐요. 속마음을 들으면 기분이 좋지 않다니까.
아니, 쟤 개야 뭐야? 속마음이 왜 저래? 왜 이렇게 으르렁대?
이상준 씨 속마음을 듣잖아요. 나중에는 아무도 없어. 외로워. 혼자 있게 된다니까.
어.
아니요. 어차피 사람은요 외롭습니다. 내가 이 사람의 속마음을 알잖아. 그럼 내가 자기 속마음을 알고 이제 나한테 접근을 안 해요.
네.
그러면 나는 이제 혼자가 되는 거야. 그냥 그냥 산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어.
옷도 필요 없어. 그냥 다 벗고 그냥 나뭇잎 하나 딱 붙이고 그냥 사는 거야. 아니 나뭇잎도 필요 없어. 다 벗고 그냥 이거 돌아다니는 거야. 그다음 배고프면 어떻게?
예, 어떻게요?
낚시해 먹어야지.
아.
낚시나 그냥 해서 밥이나 먹자. 딱 낚시 딱. 아이 걸렸다.
오.
딱 잡아가지고 딱 좀. 어, 메기 한 마리 딱 올라왔네. 아, 오늘 이거를 밥을 먹어야겠다. 잠깐만. 아, 왜 이거 생선 마음속도 들리나? 아빠라고? <laughs> 야, 내가 왜 네 아빠야? 너가 왜, 왜 아빠라고 그래? 내가 너 잡아먹어야 되는데 네가 아빠라고 하면 내가 못 잡아먹잖아. 아, 이거 또 아빠라고 하니까 그게 아닌데 또 가슴이 아프니까 놔주게 되네. 그래서 또 놔주는 거야 이게?
어, 어, 놔줬어, 놔줬어.
놔줘. 아유, 이번에 제대로 잡아야겠다. 그래서 갯지렁이나 딱 해가지고 다시 낚시하러 딱 끼는데
어.
내가 너보다 못생겼다고? <laughs> 야, 갯지렁이 목소리까지 들리네. 어? 이렇게 사람 말고 생선 갯지렁이 마음속도 다 들리는 거야. 얼마나 좋아.
이게 왜 좋아 그게?
뭐가 이게 뭐가 좋아?
좋잖아.
봐봐.
좋은 거 같지 않은데? 네.
생선이랑 지렁이도 저런데 사람은 오죽하겠냐고요.
네. 아, 그러니까 맞아요.
사람 겉과 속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뭐 이런 거 있어요. 우리가 모임 나가가지고 계산할 때 돼가지고 야야야야 내가 계산할게 내가 계산할게 말은 이렇게 하는데 속으로 뭐라 그래요?
네. 맞아.
네가 이번에 한 번만 내라. 아 진짜 많이 나왔을 것 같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돈 굳겠다. 아 빨리빨리 네가 내라 이렇게 얘기하고 또 그리고 만약에 동료들이 방송에 많이 나와요.
네. 네. 빈말이죠, 빈말.
그럼 뭐라 그래요? 야 너 진짜 요즘 방송 정말 잘하더라. 최고야. 치고 올라가자 이러면서 속으로는 네가 몇 년이나 할 것 같냐.
오.
그리고 후배들이 안녕하세요 선배님 그러면 어 그래 야 요즘에 너 코빅의 차세대 주역인데 이러면서 속으로는 뭐야? 네가 날 반이라도 따라올 수 있을 거야? 어서 가가지고 빨리 다른 직업이나 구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으스나 나나나 <laughs> 나나나나 사람들이
아니, 약간 호흡 딸려가지고 <laughs> 못 참으신 것.
아니 이 사람들이 개그를 혼신의 힘을 다해서 살리면 뭐하냐고. 머릿속으로 이상한 생각만 하고 있는데.
아니, 속마음을 알았다면은 이런 개그를 안 짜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런 개그를 안 짰다?
그죠? 속마음을 알았으면은 이런 개그를 안 짜지.
오, 그래요?
저는요, 속마음을 알면 왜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나가다가 마음에 드는 이성을 봤을 때 속마음을 알잖아요.
네. 어? 네.
쉽게 여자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아 그럼?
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야, 저 여자 마음에 드는데. 저기요, 저기요. 죄송합니다.
네.
예. 전화번호 하나만 주시겠어요?
어, 통화 읽으면서.
이뻐서.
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어, 잠깐만요. 왜 찍는 거예요?
뭐야? 이 번호 아니야? <laughs> 내가 속마음을 몰랐어 봐. 전화하면 아저씨가 받는 거야.
그게 아니라
아니까 그냥 쉽게 포기하잖아. 이 번호 아니야. 백 퍼센트 아니야.
아, 속마음으로 다른 번호 줬구나.
야, 야, 공일공도 안 적어준다. 앞에 일일이 세 개 적어준다. 야, 이 번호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누가 요즘에 유성팬으로 번호를 봐. 아니 상황 자체가 억지 아니야.
안녕하세요, 전유성입니다.
아이 뭐.
뭐야?
어, 나 근데 진짜 기분 나쁜 게 난 나나나 이게 안녕하세요 전유성보다 못합니까?
예.
그걸 더 웃는다고?
제가 속마음을 들리면 얼마나 좋은지 여자친구와 데이트 상황 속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반적인 상황이죠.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는 건 좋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여자친구 누가 해주실 분? 자원 입대. 거수 선착순 한 명?
예.
예, 허영지 씨랑 하겠습니다.
아.
할 사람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한번 해주십시오. 야, 이제 뭐 여긴 개그맨 말고 이제 허영지 씨도 나를 무시하네. 예.
자, 여자친구인 상황.
여자친구, 예, 와, 와주시면 됩니다.
예.
예.
오빠!
어, 그래, 영자. 예, 오랜만에. 아, 됐어, 됐어. 야, 그냥 우리 헤어지자. 야, 헤어져. 야, 가.
그거 내가 하려고 했던 말인데?
내가 너 찬 거야. 뭐 네가 먼저 하려고 해. 야, 내가 허영지 찼다. 너 어디 가서 이상준한테 차인 여자야. 내가 찼다. 야, 나 허영지 차는 남자야. 허영지. 어허. 너 꿀 빤다고 하니까 오늘 열심히 하는 거 봐라. 너 마음 다 보여. 너 마음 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꿀 빤다고 했는데 열심히 하는 거야. 내가 허영지 찼다.
이게 뭔 상황이야?
네, 알겠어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허영지 씨.
잠깐만요. 이거 하려고 올린 거예요?
예.
아니 굳이 올라와가지고 이따위 소리 들으려고 올라온 거예요?
아,
아니, 절대 차일 일이 없다니까. 내가 먼저 항상 차면 된다니까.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듣고 일단 마지막으로 최후 발언 한마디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상대방의 속마음이 들린다는 건요, 악플을 계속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아, 좋은 얘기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솔직히 여러분들의 속마음이 다 보입니다.
<laughs> 좋다, 좋다. 아, 아, 마무리 좋은데요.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아, 뭐 다 보이는데 뭐 어떡하는 거야?
어, 잠, 잠시만.
아, 결과 보인다고요?
어, 여기 안 묻었, 잠깐만, 거기 안 묻었는데.
야, 과연 결과 어떻게 나왔을지 지금 바로 투표해 주세요. 자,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투표를 했을지 투표 결과 공개해 주세요. 과연 안 간다 이용진인지 간다 이상준인지 투표 결과는요?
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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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내가 이길 줄 알고 내가 이렇게 한 거야. 나, 나 속마음이 이긴 거야. 아, 어쨌든 내가 이겼지.
이런, 이런.
어, 둘, 셋. 에이.
이용진 대 이상준이었습니다.